자, 이번에는 어, 여러분 그 프로 동영상 모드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프로 동영상, 일반 동영상에서는 찍을 수 없는 아주 환상적이고 멋진 영상을 담을 수가 있는 것이 프로 동영상입니다. 이 프로 동영상, 어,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제대로 배우셔서 여러분들 영상의 깊이를 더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잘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일반 동영상이라든지 일반 사진은 스마트폰에서 지가 자동으로 어, 포커스, 초점도 어, 터치하면은 터치할 때에 초점도 잡을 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센서를 보내서요, 어, 광선도 측광을 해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지가 알아서 어, 적당한 밝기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프로 동영상에 오면은 이런 것들을 내가 전부 어, 다 조작을 할 수가 있다는 것, 컨트롤 할 수 있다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이게 최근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 에스 이십일, 에스 이십이 어, 이런 데서 이 프로 동영상 기능이 있는데 어, 이걸 어, 몰라서 잘, 잘 못 쓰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프로 동영상 모드를 오늘 이 시간에는 좀 하나하나 해부해 드리려고 그럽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어, 마이크, 마이크를 어떻게 쓸 거냐 하는 게 그것이 이제 밖으로 나와 있고요. 그러니까 어, 요즘은 음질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어, 녹화용 어, 마이크를 따로 쓰시면 훨씬 어, 좋은 음질을 낼 수가 있겠죠. 저는 어, 지금 슈어 엠브이 팔십팔 어, 마이크도 넣고요. 그 다음에 로데 마이크도 쓰고 있고 지금 두 개를 동시에 쓰고 있습니다. 아마 음질이 어, 더 좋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프로 동영상을 촬영하실 때는 어, 여러분들 모든 옵션이 내가 직접 조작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조작해야 될 게 여러분들 화이트 밸런스입니다. 음, 화이트 밸런스를 한번 터치해 보시면은 여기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할 수 있는 게이지입니다. 수치가요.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수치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차가운 분위기가 일어나죠. 어, 이 수치가 지금 삼천육백 케이인데 K는 켈빈 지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색 온도를 말하고 있죠. 어, 많이 차갑다 하는 그런 뜻이죠. 그러나 이게 사천팔백, 사천구백, 오천백, 오천이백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니까 오천삼백 정도 가면은, 어, 밝은 태양일 때 오천오백이네요. 그죠? 오천오백일 때 밝은 태양 마크가 나옵니다. 태양 아래서는 뭐, 어, 이런 정도의 밝기입니다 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특히 어, 예식장이라든지 어떤 내부 시설에 들어갈 때의 그 조명 때문에 이 화이트 밸런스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뭐 누르스름하게 밝, 저, 벌겋게 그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첫 번째로 화이트 밸런스를 놓고 이 게이지를 조절해 주시라는 거. 그래서 어, 적정한 화이트 밸런스, 그러니까 음, 밝기를 어느 정도로 해주겠다. 일반적으로 어, 흐리거나 아니면은 해가 있는 음, 그런 파란 날씨일 경우에는 보통 사천구백에서 오천이백 요 사이를 많이 놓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게 제 서재입니다. 서재이기 때문에 <laughs> 아, 지금 이 상태로서는 제가 한 오천이백 정도를 놓고 찍으려고 그럽니다. 아, 이 정도면은 너무 뭐 어, 오렌지 빛깔도 아니고 푸른 빛깔도 아니고 이 정도면 괜찮겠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먼저 제일 첫 번째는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해 주시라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브이 값입니다. 이게 조리개인데요. 노출이 되겠죠. 어, 이 노출을 제가 체크를 했어요. 보세요. 노출을 마이너스 value로 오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노출이 어둡게 되죠. 노출이 어둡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플러스 value로 가져가게 되면은 점점 밝아집니다. 그래서 내가 뭘 찍느냐에 따라서 밝기 정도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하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저는 방 안에서 찍고 있기 때문에 한 어, 플러스 영 점 오 정도로 해서 좀 밝게 찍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는 화이트 밸런스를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는 어, 이브이 값요, Expose Value입니다. 노출 값을 얘기하는 거죠. 조리개를 어떻게 해줄 거냐. 어, 어, 카메라의 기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출 조절하는 그 기아로 생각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세 번째로 포커스입니다. 포커스. 포커스를 터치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이걸 포커스를 저는 이게 아주 앞쪽으로 굉장히 당겼습니다. 당기니까 전체 흐릿하게 어, 이렇게 다 이제 블러 현상으로 <laughs> 나타나게 되죠. 어, 그런 다음에 내가 이 게이지를 당기면 당길수록 이제 정확하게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거리가 가까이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맞추게 될 겁니다. 어, 보시면은 어, 이제 어, 시계가 시계, 시계가 보니까 지금 녹색 아웃라인을 딱 그렸습니다. 그러면 시계에 있는 이쪽이 어, 지금 초점이 맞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초점이 맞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은 지금 초점이 맞지 않기 때문에 흐릿해졌다는 거죠. 프로 동영상의 가장 큰 강점은 어, 이렇게 해서 내가 어, 초점을 음, 포커스를 제대로 맞춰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조금 더 당겨 보면은 이제 조금 더 멀리 가서요.
어, 지금 이제 소라 껍질인데요. 큰 소라 껍질인데 이쪽 아웃라인이 이제 맞았다고 녹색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조금 더 지나가니까 이번에는 저 뒤에 있는 돌, 예, 여기에 제가 성경 구절을 쓰던 돌이 있는데요. 이 돌이 이제 초점이 맞았다고 녹색 아웃라인을 그렸습니다. 여기 인형하고요. 대신에 어, 시계는 지금 아주 앞쪽에 있기 때문에 흐릿해졌죠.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당겨 보면은 이제는 붓도 어, 뒤에 맨 뒷 배경이 지금 붓입니다. 붓 틀도 하나하나 아주 디테일하게 잡히게 될 겁니다. 어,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예, 좀 더 멀리 초점을 잡으려니까 지금 어, 전체적으로 이제 음, 초점 안에서 다 이제 흩어지게 됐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촬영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케이, 제가 한번 실제적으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아주 가장 가까이 있는 것부터 잡기 위해서 어, 제일 앞 단계까지 당겼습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이 빨간 점 여기 이제 스타트 셔터가 되겠죠. 자, 스타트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어, 녹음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저는 이게 이 지금 거리 게이지입니다. 이게 거리 게이지를 맞추면서 점점 점점 초점을 맞춰 들어갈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보니까 시계하고 아, 이 목각 인형이 정확하게 지금 초점이 맞았습니다. 그러나 저 뒤에 있는 곰인형이라든지 화분이라든지 돌멩이는 아직 초점이 맞지, 맞지 않았습니다. 어, 제가 조금 더 멀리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어, 소라껍질, 소라껍질이 녹색 라인이 정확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어, 음, 초점이 맞았다는 거고요. 거리가 맞았다는 거고요. 이제 조금 더 나가 보겠습니다. 붓끝이 이제 녹색 라인이 생기고요. 점점 점점 오, 저기 돌멩이에 있는 글들이 선명하게 이제 어, 초점이 맞았다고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영상을 찍을 때에 이 거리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프로 동영상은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 몽환적이고 아주 멋진 그런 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런 영상을 촬영하면서 촬영하다가 어, 이 카메라 버튼 이걸 누르게 되면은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어, 스틸 사진도 하나씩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 버튼이야 여러분 아시겠지만 일시 중지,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면은 어, 완전히 이제 스톱 시키는 거죠. 제가 일단은 스톱 시켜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렇게 찍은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보세요. 영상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플레이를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서서히 어, 포커스를 맞춰 가면서요. 시계가 정확하게 맞고요. 어, 그 다음에 조금 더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어, 소라 껍질이 이제 정확하게 맞을 거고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자 하는 것을 정확하게 맞춰 나갈 수 있는 게 프로 동영상의 묘미입니다. 어, 이것이 만약에 여러분 뭐 대공원을 갔다든지 뭐 태화강 강변을 가서 막 바람에 나부끼는 구절초, 뭐 안개꽃, 양귀비, 작약, 어, 이런 것들을 프로 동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세요. 그러면은 가까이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이게 그냥 아주 선명하게요. 초점이 맞은 것은 아주 선명하고 분명하게 찍혀지고, 그 다음에는 전부 이렇게 블러로요. 아, 이렇게 몽환적으로 어, 영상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깊이 있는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프로, 프로 동영상 찍기를 강추드립니다. 아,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런 걸 찍어 보시기 위해서는 내가 찍으면서 어떻게 어, 찍혀지는지, 혹은 어, 내가 어떻게 잘 찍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연습을 많이 해 보셔야 돼요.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면서요. 일단 제가 말씀드린 게 어, 첫 번째 화이트 밸런스를 먼저 맞추라는 거, 그 다음에 exposure요, 어, 조리개를 맞춰서 포커스, 거리를 어, 내가 촬영하면서 거리를 조정해 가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 나갈 수 있다는 거. 요거는 이제 조리개 우선 영상을 음, 프로로 찍으실 때에 하시는 방법이고요. 또 어떤 경우는 스피드 우선으로 할 때도 있습니다. 속도. 예, 속도가 필요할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음악 분수 같은 거 찍을 때 보시면은 막 물이 솟구치는 게 어, 어떤 때는 그냥 아주 물이 끊임없이 끊기지 않고 쫙 펼쳐져 가는 그런 모습으로 찍을 수도 있을 테고요. 또 어떤 때는 물방울 하나하나가 다 분리되는 것처럼 어, 그렇게 찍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때는 이제 셔터 속도로 조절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셔터 속도 우선으로 할 때는 마찬가지입니다. 화이트 밸런스, 그 다음에 어, 스피드, 요거 어, 정해놓고 난 다음에 포커스로 어, 게이지를 조절하면서 촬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에스오가 있는데요. 이 아이에스오는 필름 감도라고 얘기했죠. 이 측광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측광을, 그 광선을 측정하는 요소 중에 어, 요소가 세 개가 있는데요. 그게 화이트 밸런스, 그 다음에 이브이, 그 다음에 스피드, 예, 아이에스오, 이런 것들이 예, 측광하고 연관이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촬영하실 때에 아이에스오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예, 낮으면 낮을수록 아주 그, 음, 상이 정확하게 맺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점들이 없는 노이즈가 없다고 그럽니다. 전문용어로 노이즈가 없이 깔끔한 사진을 담을 수 있는 게, 어, 이 아이에스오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근데 이 아이에스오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 빛이 없더라도 내가 이걸 담을 수가 있는데요. 대신에 어, 거무튀튀한 점들이 어, 그 우리가 보통 노이즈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그 칼라 노이즈도 있고 여러 가지 노이즈 현상이 생기는데 그럼 화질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강추를 드리고 싶은 것은 아사, 그러니까 아이에스오 백을 놓고 찍으시든지 아니면은 난 좀 더 고품질의 사진을 찍을 거야 하면은 이게 제 카메라에서는 어, 최고로 낮출 수 있는 게 오십입니다. 오십으로 놓고 아주 날 맑은 날은 뭐 오십으로 놓고 찍으셔도 좋겠습니다. 저는 어, 주로 백을 놓고 찍습니다. 그래야 노이즈 없이 밝은 화질의 영상을 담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이런 옵션이 있고, 그 다음에 왼쪽 편에 보면은요, 이제 이 메뉴가 뭐 하는 거냐면 눌러보시면은 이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걸 우리가 히스토그램 그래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사진, 영상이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하는 겁니다. 왼쪽 점이 어두운 영역이고요. 오른쪽이 밝은 영역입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평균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아, 지금 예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가 이브이를 해서 이렇게 보면 그래프, 그래프가 왼쪽으로 가고 있죠. 아, 이게 전반적으로 지금 어두운 사진이 될 겁니다. 어두운 영상이 될 겁니다. 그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확 밝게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래프가 지금 오른쪽으로 다 치우쳐서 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너무 밝게, 노출이 너무 밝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의 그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걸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 그래프가 가, 가운데가 좀 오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펼쳐지는 이런 그래프가 우리가 좀 어, 빛의 분포가 골고른 어, 그런 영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히스토그램 그래프였습니다. 요걸 끄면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가 디테일하게 좀 더 상세하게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건데요. 자, 첫 번째는 어, 이게 대비라고 부릅니다. 대비, 컨트라스트죠. 내가 컨트라스트를 조금 더 강하게 가져갈 거야, 약하게 가져갈 거야. 이 컨트라스트 대비가 마이너스 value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이 어, 사진, 영상이 밋밋한, 밋밋한 사진이 돼버립니다. 컨트라스트는 뭔가니까 결국 밝은 영역은 더 밝게, 어두운 영역은 더 어둡게 만드는 것이 플러스 value로 갖고 갈 때입니다. 이게. 근데 요놈을 마이너스로 끌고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경계가 흐릿해지기 때문에 어, 이게 어디 밋밋한 사진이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오히려 나는 좀 더 쨍한 사진을 만들겠다 그러면은 어, 조금 올리는 것이 더 좋은데 구태여 어, 여기서는 우리가 따로 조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로로 두고요. 만약에 아주 특별한 경우에 나는 좀 컨트라스트가 강한 쨍한 사진, 영상을 만들 거야 할 때는 좀 올리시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어, 이 옵션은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라는 것은 아까 우리 어, 그래프를 보셨죠. 이 그래프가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인데 이 밝은 영역을 하이라이트라 그럽니다. 그럼 제가 지금 촬영하고자 하는 어, 여기에서 하이라이트는 흰색 부분이니까 이게 하이라이트 색깔입니다. 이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표현하겠느냐 하는 것이 여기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얀색을 더 하얗게 표현하겠습니다. 이러면 하이라이트를 지금 이쪽 하얀 게 더 하얘져 버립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고요. 하얀색도 농도에 따라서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나는 깊이를 줄 겁니다. 그럴 때는 이게요. 아, 뭡니까? 아주 새하얀색, 그 다음에 약간 하얀색, 이게 구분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표현을 해주는 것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아, 이런 걸, 아, 여러분들 사진 해보면 해볼수록 참 재밌는 부분이 많이 있죠. 네, 그 다음 세 번째 옵션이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여기 어두운 영역을 어떻게 할 거냐 그 얘기입니다. 어두운 영역을 더 어둡게 할 거냐, 아니면은 어두운 영역을 어두운 영역을 더 어둡게 할 거냐. 이 보세요. 지금 붓 쪽에 이렇게 더 어둡게 하니까 새카매져 버렸습니다. 아니야, 나는 어두운 영역을 좀 밝게 할 거야. 이러면 보세요. 이 붓이 어, 디테일이 좀 살아나게 되죠. 그러니까, 어, 이 그림자 영역을 내가 어떻게 표현해 줄까 하는 것에 따라서 아, 이제 그럼 왜 이런 걸 쓸까 하는 것도 이제 의문이 생길 겁니다. 만약에 여기 꽃이 한 송이 있다 그러면은 어, 꽃만 굉장히 어, 멋지게 부각시키고 뒤에 배경을 다 날려버리겠다 그럴 때는 이게 어두운 영역을 완전히 이렇게 해둬야 꽃이 더 살아나게 된다는 거죠. 지금 현재 이런 상태라니까 뒤에 있는 곰돌이 부부가 더 이렇게 깔끔하게 살아나는 걸 볼 수 있죠. 만약에 이걸 로우 키를 이렇게 내려보세요. 이게 뒤가 희끄무리하게 살아나니까 이게 주인공으로 돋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어딘가에 좀 더 돋보이게 만들겠다 그러면은 요 하이라이트, 그림자 요걸 조절해서 더 주인공을 돋보이게 만들 수 있다. 이런 기법을 어, 촬영하시는 여러분에게 다 열어뒀으니까 이걸 마음대로 어, 컨트롤 해가면서 촬영해 보세요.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광학기계의 특성을 조금 더 알면은 우리가 더 멋진 영상, 더 멋진 사진을 담을 수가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이건 채도입니다. 채도니까 어, 칼라감을 어떻게 할 거냐죠. 어, 그래서 여기 조그마한 화분인데 녹색입니다. 이 녹색을 내가 더 녹색이 짙게 만들어 주겠다 그러면 이 채도감, 채도를 올려서 칼라감을 더 높일 수 있고요. 만약에 이걸 떨어뜨리게 되면은 칼라감이 줄어들죠. 이게 점점 줄어듭니다. 이거 완전히 떨어뜨려 버리면 흑백이 되어버리겠죠. 예, 그래서 채도를 어떻게 할 거냐. 네가 주인공인데, 네가 주인공인데 채도를 내가 어떻게 할 거냐. 채도를 더 올려줄까? 내려줄까? 예, 그 차이입니다. 색상 정도를 어떻게 할 거냐.
예, 그 다음에 이제 틴트라고 있는데, 틴트는 한번 보세요. 오른쪽 올리면은, 이 위쪽으로 올리면은 약간 어, 보랏빛 계통으로 만들죠. 반대로 내리면 녹색 계통으로 만듭니다. 그 틴트 조절을 어떻게 할 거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게 자신이 없으면은 이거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없으면은 어, 이런 그래프들은 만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한번 제대로 한번 배워볼 거야 하면은, 예, 제가 설명드린 대로 이런 것들을 조절해 가면서 멋진 영상을 만들 수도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메뉴가 이 화질, 화면, 화각 크기를 어떻게 가져갈 거냐. 지금 여기 보면은 풀에이치디라고 그럽니다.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 그 다음에 어, 풀에이치디 제일 작은 거는요, 에이치디급입니다. High density급. 그러니까 어, 폭이 칠백이십, 어, 세로 짧은 길이가 칠백이십 픽셀을 우리가 어, 에이치디라고 그러죠. 에이치디, 어, 에프피에스, 그러니까 어, frame per second입니다. Frame per second을 삼십 초로 하겠다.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시네마 만들 때, 어, 이십사 프레임으로, 예, 이십사 프레임으로 하겠다. 그 다음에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으로 하겠다. 풀에이치디 초당 육십 프레임으로 만들겠다. 예. 어, 지금 우리 갤럭시 에스 이십이, 이십일, 이십 여기에서는 우리 맥시멈으로 유에이치디, 어, 팔 케이 영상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팔 케이 영상은 어, 여러분들 이 스마트폰으로 영화를 찍을 수 있다는 얘기죠. 어마무시하게 큰 화면 사이즈로 어, 만들 수가 있다. 저렇게 촬영하는 때도 있습니다. 예, 저도 몇 번 촬영했습니다. 우리 가족들 인생샷을 좀 찍어 보겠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 유에이치디, 어, 팔 케이, 예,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게 되면은 거기에서, 어, 사진을 한 장 한 장 추출해서, 어, 스틸컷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 걸 하기 위해서 <laughs> 팔 케이, 아, 영상도 찍게 됩니다. 그 다음에 화면 크기를 어떻게 할 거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십육 대 구 비율이 우리가 보통 동영상 만들 때, 어, 동영상까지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걸 생각한다면은 십육 대 구 비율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이십일 대 구, 일 대 일, 풀 이렇게 했는데, 어, 일 대 일은 주로 인스타그램 영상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일 대 일이, 어, 요즘 호평을 받고 있죠. 에, 그래서 오히려 요즘 일 대 일 영상을 참 많이 찍더라고요. 어, 그 외에는 십육 대 구 아니면 일 대 일, 예, 나머지 이런 비율들은, 어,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어, 영상 찍을 때 늘 십육 대 구 비율로 찍습니다. 어, 영상 편집까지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건 좀, 어, 후레쉬죠. 어, 가능하면은 여러분들 처-, 촬영할 때 후레쉬는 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후레쉬를 켰다 그러면은 자연스러운 영상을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요.
아, 여러분들 후레쉬는 끄고, 예, 아, 그렇게 촬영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 여러분들 프로 동영상 제대로 찍게 되면은 정말 멋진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프로 동영상으로 찍은 영상을 가지고 편집을 해 나갈 때 다른 분들이 아주 멋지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저는 몽돌 해변이라든지 야경에, 야간에 어, 그 자동차 불빛이 보케로 나오게 만든다든지 이런 아주 좀 환상적이고 이렇게 음, 상상력을 동원되는 어, 그런 영상을 담을 때는 저는 이 프로 동영상을 찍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촬영하고 또 그 다음에 편집할 수 있도록 프로 동영상을 익혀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제가 아주 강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